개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철저히 기업인들이 사후적으로 지적받아가지고
이재명 정부 들어 지금 배임죄 폐지, 금산분리 완화, 특히 이제 고용의 경직성 문제에 대해서 살펴보고 있습니다. 정작 국민의힘은 배임죄 폐지에 반대 입장.
배임죄에 대해 가지고요. 이게 고무줄 잣대처럼 활용되는 것이 당연히 사라져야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경영이라고 하는 것은 항상 그를 통해서 이익이 발생할 수도 있고 실패가 발생할 수도 있는데 사후적으로 그 책임을 묻는다는 건 가혹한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배임죄라는 것은 훨씬 엄격하게 판단돼야 된다.
네.
저는 민주당도 배임죄도 사실 사후적으로 기업인들을 처벌하기 때문에 경영을 위축시키는 것인데 중대재해처벌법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분히 사후적인 관점에서 어떤 조치가 과거에 미흡했으니까 너 감옥 가 이런 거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민주당도 이 한 가지 장단을 만들어야 되는데 노동계 주장하는 것처럼 이런 것에 대한 재해처벌에 대한 것을 강화하고 배임죄에 대해 가지고는 또 이렇게 다른 입장을 가지고 이러면 좀 철학이 좀 부재한 거 아니냐라는 비판받을 수 있거든요. 개혁신당 같은 경우에는 철저히 기업인들이 사후적으로 지적받아가지고 뭐 원래 예방하기 어려운 책임들을 지는 것에 대해 가지고는 반대합니다.
네.